록시땅에서 이 귀여운 아이들을 이천오백 원에 구입을 했습니다. 총 다섯 가지입니다. 이 다섯 가지를 여기에 넣어서 왔습니다. 안에는 카드도 들어 있습니다. 카드 안에는 이렇게 은지야 졸업 축하해요. 졸업 선물로 왔습니다. 쇼핑백에 담아서 선물하라고 이렇게 귀엽고 예쁜 미니 쇼핑백도 보내왔습니다. 이모르벨 디바인 액티베이팅 에센스입니다. 삼십 밀리리터입니다. 샤워 오일 클렌징 앤 소프트닝 바디워시입니다. 용량은 삼십오 밀리리터입니다. 책임 판매업자는 록시땅 코리아 유한책임입니다. 그 얘는 오버나이트 리셋 오일 인 세럼 스킨 부스터 주름개선 기능성 화장품입니다. 용량은 오 밀리리터입니다. 이모르뗄 디바인 크림입니다. 용량은 팔 밀리리터입니다. 그리고 얘는 이모르뗄 리셋 트리페이스 에센스 주름개선 기능성 화장품입니다. 용량은 이 밀리리터입니다. 록시땅 삼 종 세트입니다. 맨 오른쪽에 있는 건 샴푸, 가운데 있는 건 컨디셔너, 맨 왼쪽에 있는 건 바디워시입니다. 아주 귀엽습니다. 샴푸와 컨디셔너는 교수님 졸업 선물 살 때 증정품으로 받은 것입니다.